어떤 mutable 변수가 shadowing이 될 때 같은 이름으로 shadowing이 되면 mutable이 이 변수를 더 이상 변경할 수 없다. 이름이 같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블럭이 사라질 때까지, 이 변수가 scope를 벗어날 때까지 이렇게 mutable로 사용하는 것, 이것이 불가하다. 이 변수가 없어지고 나면 나중에는 이렇게 변경하고 수정할 수가 있다. 이것을 freezing이라 한다. 이름이 같기 때문에 이게 immutable이 되는 것, 이게 당연하게 보이는데, 요렇게 해서 이 mutable 어떤 특정 블락에서 mutable 속성을 제거하는 하나의 기법. 18라인에서 이게 freezing이 되기 때문에 mutable 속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에러가 나는 것이고, 여기 출력문이 없구만. 하여튼 scope과 mutable과 shadowing과 그리고 이름이 같음 현상, 이런 것이 겹쳤을 때 freezing이라는 현상이 나타나고, 이 freezing은 immutability를 인위적으로 만들어내 주는 장치가 되겠다.